반갑습니다. 캠퍼캠핑. 자, 시월 일일 난로. 안녕하십니까.
어, 어, 형님.
난로 추첨 이벤트. 자, 일 등 일 등 반사식, 이 등 화목난로. 자, 가장 멀리 날아가신 분 일 등 저거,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멀리 나가신 분 화목난로입니다. 갑니다. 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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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대기. 여기. 자, 여기 자, 공평하게 절대 조작이나 이런 거 없이 일 등 저기 손님들 증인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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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태진님. 김태진님 일 등 난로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 등 화목난로 차희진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에이치 이십구 난로 김태진님, 차희진님 화목난로 축하드립니다. 빗자루 들고 와야 돼.